네, 비만탈출 비탈길 비탈길입니다. 팔월 사일 월요일 어, 홈트레이닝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오늘 동작은 엎드려서 하는 동작을 바로 들어갈 건데요. 어, 가장 힘든 거는 엎드리는 거 이 자체가 되게 힘들어요. 그래서 마음가짐을 가-, 미리 먹고, 어, 바로 드-, 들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. 네, 일단은 엎드린 상태에서 무릎을 좌, 우 한번 내려갔다가 올라올 거예요. 하나, 둘, 후, 하나, 둘, 후. 이런 식으로 들어가시면 돼요. 이 상태에서, 어, 바로 엎드리시고 양손은 손바닥을 하늘 쪽으로 향해서 허벅지 밑에다가 받칠 거예요. 그리고 양쪽 다리는 들어올린 상태, 이 상태에서 다리만 좌우로 교차해 줄 겁니다. 이때 엉덩이에 힘이 들어갈 건데 엉덩이 힘은 빠지지 않도록 네, 유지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어, 반복 횟수는 이십 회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다음 동작은 양손을 만세한 상태에서, 어, 상체를 들어 올리면서 팔을 끌어당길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들숨, 후, 넷, 어, 이십 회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음 동작은 양손을 가슴 옆에다가 두신 상태에서 팔을 최대한 펴줄 거예요. 이 상태에서 무릎을 들어 올릴 건데 이때 무게중심이 앞으로 옮겨가지 않게끔 버텨준 상태에서 들어 올렸다가 놔두시고 천천히 내려갈 때 팔힘, 팔힘을 받지 마시고 상체 허리 힘을 버티면서 천천히 내려갈 거예요. 다시 허리 힘으로 상체 일으키시고 양쪽 다리만 들어 올리도록 합니다. 다시 상체 내려주고요. 반복 횟수는 열 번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다음은, 어, 한 손을 반대편 발목을 잡으시면서 상체만 좌우로 들도록 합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